지금 이거 인터뷰하고 있는 지금도 보면은 에어컨이 잘 작동을 하지 않고 있는데, 작년 4학년 1학기 기말 critique 직전에 전날에 이제 다 같이 밤을 새면서 모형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날 5층 전체가 이제 에어컨이 전부 고장이 나서 안 켜지는 사태가 일어나서 그때 이제 뜨거운 공기 이제 위로 올라가잖아. 이제 5층 전체가 이제 정말 뜨거웠거든. 그때 모형을 만들 때가 제일 그냥 고통스러워서 <laughs> 기억에 남는 것 같아.
기타를 배웠는데 건축관에서 레슨을 했어. 아까 그 온 친구한테 레슨을 받았는데 <laughs> 그게 그래서 연구실에서 그 기타를 치던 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 <laughs>
그냥 항상 밤샘 작업을 하고 밖에 나가면 그 건축관이 되게 이뻐 보여. 약간 그 색감도 그렇고 세상이 되게 이뻐 보여.
해가 뜰 때 나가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그런 순간들이 좀 기억나. 해 뜨는 거 더럽게 많이 봤지. <laughs>
제일 처음에 떠올랐던 순간은 아무래도 제일 처음에 건축을 다중전공을 하고 가장 먼저 들었던 스튜디오였던 2학년 1학기 스튜디오 발표를 마치고였던 것 같아요. 그때가 내가 제일 그 학년 중에서 제일 마지막 순서였는데 밤까지 기다려서 준비했던 <laughs> 발표를 마치고 너무 힘들었지만 또 동시에 정말 뿌듯했던.
마지막 순간 결국 아쉽다, 이런 프로젝트들이 오히려 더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이렇게 열심히 하지만은 항상 좋은 결과로 귀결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때로는 이렇게 실패하는 경험이 좀 의미 있을 수도 있는 것 아닐까.
저는 이렇게 경력이 짧아서 거짓말이 아니고 하나하나 다 생각이 나요. 모든 학생들께 잊지 않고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채석장을 설계한 보석이나 그다음에 제주도의 그 비행 격납고로 되어 있던 예림이가 한 거, 재작년에는 영환이 데이터스케이프라고 해서 소각하는 거 시작해서 뭐 다해 제주도의 돌 이상하게 생긴 걸 가지고 자연스럽게 뭐 한 거.
기억에 남는 학생들이 사실 여럿이 있어요. 근데 그 학생들을 대부분 보면은 몇 가지 공통되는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굉장히 적극적이다. 두 번째로 하나를 시키면 두 가지 이상을 해온다. 세 번째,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약간 1학년 때는 좀 건축은 멋있는 것들을 짓는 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요즘 들어서 그냥 학교만 지나다녀도 그냥 1학년 때 봤을 때 진짜 단순한 건물이었는데 지금 보면 와, 저런 걸 어떻게 설계하지? 약간 되게 단순한 것부터 어려워 보이고 그런 거? 그런 느낌?
신원의 교수님 특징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 나는 이것도 건축이 될 수 있다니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 그래서 건축은 약간 좀 정형적이고 네모네모하고 그냥 난 사실 건축이랑 건물을 잘 구분할 줄 몰랐는데 신원의 교수님 듣고 나서는 아, 건축이 진짜 예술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형태도 막 요상한 것들 많이 만들고 했었는데 오히려 5학년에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이제 그거랑 현실적인 것들이 많이 섞여서 정제되고 좀 더 현실적으로 바뀌어가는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막 프리츠커 나중에 내가 막 받아야겠고 막 아뜰리에 들어가서 막 열심히 하고 막 밤새면서 건축하는 나의 심취해 있고 그랬는데 요즘은 <laughs> 최대한 그냥 밤새기 전에 한 12시 되기 전에 집에 들어가야겠고, 아, 아뜰리에는 연봉 3천 받으면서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그건 안 되겠다. 약간 그런 거지 뭐. 그래서 어떻게든 뭐 대형을 가든지 아니면은 뭐 건설사나 이런 데를 준비를 하든지 그거를 모르겠어 아직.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뭐 대형 같은데 뭐 합격을 하더라도 그런데 가서 나중에 이제 열정이 다시 생긴다면은 뭐 이제 뭐 건축사 따고 이제 다시 작은 스튜디오로 와서 작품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그냥 돈이 <laughs> 아직 먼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
그런 거는 늘 중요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무엇이 변함없이 지속될 것인가와 그 다음에 어떤 것은 변화할 수 있을 정도인가. 그러면 변화하지 않는 그 요소들은 최대한 쭉 끝까지 갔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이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지면 좋겠고, 조금 변화할 수 있는 것들은 훨씬 더 추상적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키워드로 굳이 얘기를 하자면 내러티브, 이야기, 이게 이거랑 주장하는 게 뭐냐. 결국은 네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결국은 이제 그 작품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나 주장하는 바가 뭔지를 이렇게 세게 내세워야 되는 게 졸업 설계의 묘미라고 생각이 드는데, 결국 그거를 할 수 있는 주제냐, 아니 할 수 있는 너한테 어울리는 이야기냐, 뭐 이런 얘기들을 초반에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요.
5학년 설계는 어쨌든 주제부터 본인이 모든 걸 다 스스로 결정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어떻게 이야기를 만들어 가느냐, 그 이야기가 다소 생소하거나 아예 그냥 다른 접근이더라도 그걸 결국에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공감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여태까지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배웠던 여러분들이 배웠던 건축적인 지식을 통해서 그걸 해답을 낼 수 있으면 된다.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첫 번째, 공공성, 두 번째, 창의적 사고. 건축이라는 게 어차피 뭔가 이제 자기가 뭔가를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자기가 주어진 조건과 여러 가지 상황에 맞게 창의적으로 사고를 하고 그 사고의 결과물이 건축물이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이고, 근데 거기에 덧붙여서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공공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이제 건축물이 하나의 오브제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어떤 도시의 환경 속의 한 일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주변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주변에서 어떤 긍정적인 어떤 그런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또 이 하나의 프로젝트가 그 하나의 프로젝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어떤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한 번도 학생들한테 상처를 주기 위해서 critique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나는. 근데 이제 이게 학생들한테 상처를 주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한편으로는 이제 안타까운 마음에서 또는 이제 건축을 하는 사람과 사람의 입장에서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 이거는 정말 꼭 해야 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생길 때 이제 그걸 강조하다 보면 이제 톤도 높아지고, 또 이제 그 듣는 입장에서는 이제 뭔가 더 그 critique을 하는 사람들한테 좀 더 긍정적인 어떤 표현을 듣고 싶은데 뭐 그런 표현이 아니다가 보면 상처를 받겠죠, 당연히.
내가 가장 심하게 말한 말은 너무 지루하다, 졸립게 해왔다, 나 너무 졸립다라는 게 나한테는 가장, 그러니까 내가 가장 세게 하는 크리틱이지 않나. 그리고 실제로 졸립고 <laughs> 듣는 사람이 별로 흥미가 없는데, 그리고 알아 본인들이. 그러니까 본인이 즐거워야 옆 사람도, 그러니까 듣는 사람도 즐겁고.
확실히 가해자는 기억이 없는 거지. <laughs> 난 다 잘해준 것 같은데.
예를 들면은 뭐 논문 지도를 한다.
네.
그러면 나름 되게 조금은 점잖게 얘기를 하는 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설계 쪽을 이야기하게 되면 되게 약간 좀 격동적이고 나도 모르게 갑자기 들끓게 되고 나도 모르게 앞에서 울고 있고.
아, 그 상처를 많이 주시는. 아.
설계는 임기응변으로 하는 게 아니래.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다. 그 설계는 진짜 치밀하게 계획해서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잠시 이미지 뭐 이렇게 예쁜 거 이런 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치밀하게 하는 거다. 이 critique이 제일 기억에 남아.
아예 다른 방향의 컨셉의 안들을 이것저것 준비를 해갔었어. 뭔가 기존의 내 거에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면서. 근데 그때 아니다, 너가 물론 중간고사, 중간 critique 때 그런 평가들을 듣고 또 다른 친구들 작품을 보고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 수 있었겠지만 그 전에 해왔던 거를 믿고 이어서 나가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그때 나한테도 정말 큰 도움이 많이 돼서 학기를 잘 마무리할 수가 있었고 그 이후에 내가 다른 작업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나를 믿는 힘을 길러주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형 있어?
뭐 안 좋은 거랑 좋은 거 둘 다 있는 것 같은데 안 좋은 거는 이제 너는 하고 싶은 것만 하는구나라는 이제 그런 critique 들은. 좋은 거는 뭐 좋은 것도 있었지. 근데 <laughs>
뭐 좋은 것도 있었겠지. <laughs>
저학년 때는 뭔가 되게 고생하면서 마감을 했던 학기가 있었는데 외부 critiquer 분이 오셔서 내가 이거랑 정말 똑같은 프로젝트를 해서 설계한 게 최근에 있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근데 그게 엄청 고생했었던 학기에 좀 칭찬처럼 느껴지면서 아, 이런 것도 진짜 지어지는 개념이고 그런 설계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게 내가 계속 설계를 재밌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었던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
가장 독한 critique이 가장 남지. 2학년 설계 놓고 삼류집장사집이라는 얘기도 들어봤고, 졸업 설계 하시는 서영 교수님한테는 너 바보 같다고 책 읽고 오라는 얘기도 들어봤고.
기억에 남는 게 5학년 때 졸업 설계 중간 critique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전임 교수님이랑 여러 교수님들이 쭉 이렇게 앉아갖고 하는데 한 교수님이 이렇게 다른 분들의 critique을 이렇게 쭉 듣, 그때 제가 하는 게 뭐 이렇게 kinetic 하는 그런 거에 대한 주제를 했었거든요. 쭉 듣더니 뒤에서 야, 그래서 취직은 하겠냐? 이런 <laughs> 코멘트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소리를 하셔서 그때 이 악물고 취직했습니다. 그 말투와 톤과 그게 아직도 딱, 네, 기억이 남네요. 잘 살고 있습니다, 교수님. 어디에도.
가장 기억에 남는 critique은 내가 이제 대학원 때 졸업 설계를 할 때인데 지도 교수님이 작업에 와서 하는 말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은 내가 물어봤지. 아니 왜 그 critique을 하는데 그렇게 좀 많은 걸 얘기해 주지 않느냐. 그때 이제 그 critique 했던 이제 교수님 말이 잘하고 있는데 내가 뭘 더 얘기를 해줄 게 뭐가 있냐.
내가 자꾸 얘기를 많이 해서 네가 나의 영향을 받기보다는 나는 네가 크게 잘못되지 않으면 그냥 네가 알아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이제 그 크리틱을 왜 내가 높게 평가하냐면, 이 학생이 혼자 잘 해가고 있다고 판단이 됐을 때 그렇게 하는 거는 방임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더 주체의식, 자의식을 좀 더 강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것 같다. 결과적으로 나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크리틱을 안 받는 게 나한테는 가장 좋은 critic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3시, 4시쯤에 이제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제 맥주 사들고 중랑천 가서 <laughs> 이제 한잔하면서 동 트는 거 보고 약간 그런 낭만이 있지 않나?
내가 최근에 되게 <laughs> 빠진 야식인데 이게 요즘은 계속 이제 생산을 위해서 계속 작업을 하고 있잖아. 이제 작업을 하면서 이제 당도 떨어지고 아 이거 너무 하기가 싫고 힘들고 요런 기분이 들 때 뭔가 하나씩 계속 이렇게 주워 먹으면서 <laughs> 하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되거든. 내가 휘낭시에 조금 빠졌는데 최근에 조이시라는 집에서 맨날 <laughs> 대량 구매를 해서 시켜 먹고 있어.
난 원래 이제 되게 마른 체질이었거든. 근데 이게 설계하면서 되게 살이 찌기 시작했는데 내가 그중에서 제일 애용했던 음식이 불닭볶음면. 그게 진짜 스트레스에 너무 직방이어서 나는 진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막 먹고 마감 때는 그랬던 것 같긴 해. 그래서 제일 많이 먹었다.
하지 않을까?
아, 근데 1학년 때는 약간 좀 많이 후회된다 뭐 이런 소리들 많이들 하는데 막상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 여기 안 왔으면 다른 데 가서도 <laughs> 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었을 것 같은데.
난 고등학교 때, 사실 원래 이런 건축에 관심이 있는 거는 아니었고, 실내건축 디자인학과에 지원을 하기는 했었지만, 원래라면은 미술사랑 그리고 조금 교육에 관심이 많았어서, 이제 그런 사범대로 진학을 했거나 아니면은 미술사학과 쪽으로 진학을 했을 것 같아.
어떤 학과 그거는 생각 없었어. 근데 제 그때 그냥 다른 학과였으면 내가 그냥 4년 그런 대학교 다녔으면 아마 내가 군인 되고 싶었어. 군인, 네. 어.
아, 잘린데요, 우리? <laughs> 제가 중3 때부터 저는 건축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한 번도 후회는 한 적은 없습니다. 근데 그 건축을 한다는 게 뭘까? 이제 이 질문은 있죠. 그래서 학교 교수를 하고 있으면 건축을 하고 있는 걸까? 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동의 안 하실 수도 있고, 또 설계를 내가 막 활발하게 해야지 건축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포괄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만약에 교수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뭔가 건축을 하고 있지 않을까.
요즘 의대가 충원이 많이 된다는데 <laughs> 나는 이제 그냥 <laughs> 생각도 잠깐은 뭐 이렇게 질문지를 보고 해보기도 했고. 근데 어릴 때 저는 건축가가 제일 큰 꿈이었고, 그리고 하나 또 하고 싶은 게 방송 PD였어요. 아마 그쪽도 한번 관심 있게 볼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거는 답하기 어렵고 그냥 그렇게 해오면서 내 꿈은 좀 여유가 생기면 뭔가 이렇게 뭐니 그 이런 서점 같은 거? 그리고 맥주를 마시면서나 와인을 마시면서 할 수 있는 서점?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 와서 술 마시면서 책도 읽다가 뭐 또 노가리도 까다가 이런 거를 원래 하고 싶다.
네. 내가 건축이라는 것 자체도 내가 매력적으로 느꼈지만 내가 건축이라는 걸 직업으로서 매력을 느낀 거는 내가 주체적으로 일할 수 있다. 근데 어떻게 내가 이제 뭐 미국에 유학을 가다 보고 또 미국에서 또 사무실을 다니다가 또 어떻게 학교에 다시 오다 보니 내가 사무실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내가 그때까지 살면서 건축을 한 40년 한 동안에 그걸 못 해본 게 가장 아쉬워서 만약에 내가 다시 기회가 된다면 난 사무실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일단은 예전부터 글을 쓰던 게 있는데 그거를 완성 짓고 싶어요.
어떤 글 쓰시는지?
소설을 좀 쓰고 있었거든요. 그거를 투고하는 게 목표예요. 졸업하고 나서.
전시 직후에는 뭐 하고 싶어?
좀 쉬고 싶어. <laughs> 여행을 좀 가고 싶어. 한 일주 정도라도.
근데 바로 직후에 하고 싶은 거는 나는 그냥 내 친구들 몇 명 초대해가지고 우리 집 옥상에서 그냥 고기 구워 먹고 싶어.
어, 나도 껴있나?
저번에 형 말했잖아. 가서 그냥 맥주 한잔 하고 그러다가 이제 좀 일찍 자고 다음날 알람 안 맞추고 자고 싶어.
아,
이게 제일 하고 싶어. 알람 안 맞추는 거.
맞아.
중간 간단하게 친구랑 여행 조금 다니고.
만약에 여행 가시면 어디로?
아, 내가 친구랑 그 한국 친구들이랑 우리 고향 가려고 중국에 내몽골에 가서 다들 투어 보려고. <laughs> 네.
학창 시절 때 에릭 클랩턴 되게 좋아해가지고 Unplugged 그 기타 그거 틀어놓고 많이 했었고.
아, 예, 좋죠. 아, 네. 아, 네. 뭐 선우정아 이런 사람도 좋아하고, 네. 그 적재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약간 조용한 애들. 그 좋아하는 가수는 이미진 드래곤.
그냥 인기가요 멜론 1위부터 100위.
처크 맨존이라고 트럼펫 그 재즈 아티스트인데 그 사람이 한 Feel So Good이라는 음악이 있어요. 아마 들으면 다 한 번쯤 다 들어봤을 거예요. Feel So Good이라는. 그 음악을 들으면 up된다 그럴까요?
제가 적재 팬이어가지고 <laughs> 저는 적재의 파인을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 발라드 이제 90년대 2000년대 초반 발라드 뭐 싸이월드 감성 노래 이런 거 듣지.
응, 맞아, 맞아.
2000년대나 2010년대 음악을.
전미도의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요. 그것도 내 플레이리스트에 많이 나오고 그거랑 이효리 노래 <laughs> 좀 힘이 나는.
2010년대 힙합 제일 많이 듣는 것 같아. 뭐 다이나믹 듀오나 뭐 산이 이런 사람들 약간 옛날 힙합 많이 듣고.
생각 안 해도 되는 그런 드라마 있잖아. 그냥 시작에 보면 끝이 어떤 게 알 수 있는 그런 드라마 그냥 놔두고 듣고 있었어.
더 위켄드의 Out of Time이라고 항상 시간에 쫓긴다는 그런 생각.
진짜 힘들다 이러면 슈프림 팀. 그 십몇 년 전에 이제 슈프림 팀이 있었는데 슈프림 팀에 그대로 있어도 돼. 그 노래가 정말 날 그대로 있게 만들어줬거든.
뭐 데이식스, 루시, 유다빈 밴드 이런 밴드들 노래 막 무작위로 재생되는 4시간짜리 틀어놓고 밤새 설계하고.
내가 81년도에 건축과에 들어왔을 때는 건축이라는 산업이 굉장히 큰 포션을 차지했어요. 요즘에는 이제 우리가 벌써 선진국이 다 이미 됐고, 지금은 이제 양적인 어떤 면보다는 질적인 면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제 건축이라는 어떤 직업의 속성상 요즘엔 점점 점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더 사회에서 건축한테 요구하는 게 달라지고 패러다임이 달라지고, 그래서 이 건축과를 졸업한 학생들한테 내가 조언을 한다면 건축 산업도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건축 사회에 맞는 그 새로운 그 일자리, 또 새로운 어떤 영역 이런 것들을 좀 개척을 해서 단순히 그냥 건축가들이 했던 설계의 업무만이 아니라 도시, 그 다음에 뭐 부동산, 뭐 이런 어떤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이 사회에서 필요한 건축의 역할이 무엇인지, 또 거기서 어떻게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 새로운 세대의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면 패러다임의 새로운 세대가 열릴 거다. 그래서 너무 건축이라는 걸 과거의 기준만 본다면 굉장히 답답할 수 있지만 또 새로운 기회로 또 본다면 여러분들 세대에는 이 건축이 또 다른 어떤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생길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늘 하던 레파토리가 있는데 질문을 잘 찾아라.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질문을 찾으면 짧은 어떤 그런 질문이 아니라 평생을 고민할 수 있는 질문을 찾았다면 엄청난 성공이다. 그래서 좋은 설계 결과로 마무리 짓는 그런 모습을 많이들 생각을 할 텐데 좋은 질문을 찾는 설계였으면 좋겠다.
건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사고하는 방식, 이거를 남한테 어떻게 표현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좀 건축과에서 어느 과보다도 잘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설계에 뭐 물론 이렇게 업을 삼고 열심히 하면 그것도 나름대로의 큰 의미가 있고 당연히. 근데 설계가 아니더라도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니까 다른 분야에 가서도 보면은 다 잘 하더라고요. 이렇게 제 동기들도 그렇고 제 그 뭐 졸업한 친구들도 보면 한양대 건축과 정도 나왔으면 어느 분야에서든 다 제자리를 찾아서 잘 하고 있으니까 자신감 갖고, 네, 재미있게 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5학년 너무 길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루해하는 학생도 있을 것이고, 이제 졸업을 앞두고 이제 앞으로 뭐 먹고 살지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인생은 길고 지금 이제 졸업하는 5학년 맞춰서 해봐야 25, 26, 7, 이 정도. 앞으로 살 날이 엄청나게 많은데 너무 당장 뭔가 내 앞길이 불투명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조급해하고. 좀 천천히 취직하면 어때? 물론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이나 개인적인 상황마다 다 다르겠지만 무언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아, 이걸 하면 좋겠다라는 걸 찾아가는 길을 즐겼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대학교에서 5년 배운 거 가지고 앞으로 정년이라고 얘기하는 70살, 80살까지도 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55년, 그래, 짧게 45년을 더 일할 거야, 여러분들. 그렇게 오래 일할 건데, 근데 당장 이 지금 눈앞에 보이는 어디 뭘 못 가네 이런 거 가지고 내가 뭔가 기회를 놓치는 거 아니냐, 뒤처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먼저 달리는 사람도 있고 좀 천천히 시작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이 앞으로 40년을 더 일할 그 내 존재감 찾을 수 있는 길을 차근차근 찾아 나가야겠다. 어디든 가든 하다가 아니면 다시 나와서 해도 그 40분의 1 하나잖아요. 여러분들 선배들 다 졸업해서 막 엄청 걱정하고 그랬지만 다들 다 각자의 몫을 하면서 어느 자리에서는 다 있더라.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거나 조급해하지 말자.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되게 짧게 끝났지?
네네.
뭐 매일매일이 Last start 아닌가?
아, 네.
그죠? 하루가 끝나고 다시 하루가 시작되고, 하루가 끝난다는 말은 그 하루의 생애가, 하루살이가 끝났고 다음 또 하루살이가 시작되는 거니까 매일매일 무언가 정리하고 무언가 다시 새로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어야 되지 않을까?